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첫 시간 주님 존전의 예배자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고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감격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덮으셔서 오늘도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열매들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통촉하셔서 우리의 모든 마음의 소원들과 또한 우리의 모든 형편들을 도우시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손길로 인하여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입으로 아무 말을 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 은혜를 인하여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가 힘있게 세워지게 하시고 또한 성도들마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존귀히 여김을 받고 그 입술의 말들이 존귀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발걸음이 가는 곳마다 믿는 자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지경이 넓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음, 보통 자연재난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많이 사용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땅에 다시 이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길갈이 어떤 곳입니까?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요단강 바닥에서 돌을 각 지파별로 하나씩 취해서 그 돌로 이렇게 제단을 쌓은 곳. 어, 그래서 그 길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이 넘쳐나던 시기, 그러니까 우리, 우리로 치면 장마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때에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기념으로 세웠던 돌 제단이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곳이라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풍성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셔야 할 것 같은데 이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 그곳에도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은 흉년이 그 땅에 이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 그 흉년이라는 것이 한번 임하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재, 어, 시, 어, 재난이 이 땅에 한번 임하면 죄 지은 사람들만 그 징벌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에 의하면 모든 땅에 있는 이들이 고난과 시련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전쟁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가운데 악인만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의인이나 악인이나 남녀노소 어린아이들까지 여자들까지 그 전쟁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도 전쟁 한가운데서 얼마나 많이 죽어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거룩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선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헌신됨으로 인해서 세상이 심판받지 않도록 중보할 사명이 있습니다. 온 세상이 다 죄악 죄인들로 그렇게 채워져 있고 죄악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보시고 그 성도들을 위해서 땅에 축복하시고 비를 내리시고 또한 은혜를 내리시는데, 교회와 성도들마저 타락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 땅에 은혜를 내리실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에 대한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라는 이름을 받은 자로서 우리에게는 세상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온 세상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릴 사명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그 세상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방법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선행으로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 사명 감당하는 데 충성하지 못한다면, 충성스럽지 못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더 이상 은혜를 내리지 않으시고 그리고 재난을 내리시고 심판을 내리시는 것이죠. 길갈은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기록된 곳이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이 충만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 땅마저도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 땅에 엘리사와 그 제자들 백여 명이 그, 또, 그 땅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땅의 기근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 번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고통스러운 그런 재앙으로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가 되면 그야말로 어, 곡식과 가라지를 갈라놓듯이 양과 염소를 갈라놓듯이 완전히 갈라놓아서 누구 한 사람 의인이 잘못 판단받아서 지옥을 가거나 또는 악인이 잘못 심판받아서 천국을 가거나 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심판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땅에서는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은혜의 심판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뭐, 죄에 대해서 완전히 우리가 아, 하나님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의 목적이 아니라 그 재앙을 보면서 죄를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기 이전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재앙을 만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재앙으로 인해서 우리가 완전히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국을 끓이라고 하는데 국에 뭐 넣을 것이 없습니다. 뭐, 어, 이, 이 국은 아마도 떡을 구워서 그 떡과 함께 이렇게, 예, 먹는 용도였을 것 같은데 떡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떡이 없었기 때문에 국이라도 이렇게 먹으라고, 우리나라로 치면 멀건 죽이라도 이렇게 백성들, 굶주린 백성들에게 먹이게 했던 구휼 사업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데 국을 끓이는데 이 국에 넣을 마땅한 채소가 없으니까 논밭으로 이렇게 가서 채소를 구해야 하는데 논밭에서 거둘 것이 없으니까 들로 나가서 들포도 넝굴을 만나 그곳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이 들호박이라는 것은 평상시라면 거들떠 보지도 않는 야채, 채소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들떠 보지도 않던 이 채소를 이 지금은 너무나 기근이 들었기 때문에 그거라도, 그거라도 먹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거두어 돌아온 것이죠. 그리고 썰어 국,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그냥 열매니까 그나마 이렇게 먹으면 그, 그나마 없는 것보단 낫겠지 하면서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죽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독성이 있다는 것이죠. 독성이 강하면 그러면 사람이 먹고 죽습니다.
어, 프랑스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보고 놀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쑥을 줄, 즐겨 먹는다는 거죠. 쑥을 즐겨 먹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쑥에 독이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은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쑥을 먹고도 아무 문제가 없이 건강한 거죠. 그리고 쑥을 건강식품으로 우리는 먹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쑥과 프랑스 쑥이 다른 거예요. 프랑스 쑥은 진짜로 독이 있어서 그것을 먹으면 환각작용도 일어나고 그리고 또한 사람에게 해가 되기도 하는데 우리나라 쑥은 독성이 없어서 얼마든지 먹어도 건강에 좋기만 한 그런 쑥입니다. 이 들호박이라는 것은 독이 있는 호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 들포도 넝쿨에서 들포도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들호박이 맺혔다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맞지 않는 그런 열매들이 이렇게 맺혀 있는 것이죠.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열매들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넝쿨에서 지금 맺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넝쿨에서는 독이 있는 것이죠. 엘리사가 그러니까 능히 먹지 못합니다. 애써 끓였던 한 솥의 음식, 그, 그렇게 음식이 귀하던 시기에 한 솥이나 되는 음식을 지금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거 버려라. 우리 같으면 그거 버려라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차라리 굶더라도 버려라. 그런데 굶어 죽거나 굶어 죽을 것인가 독을 먹고 죽을 것인가, 그 선택의 기로에 지금 제자들은 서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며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어떤 화학작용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그야말로 기적적인 일입니다. 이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어떤 가루를 넣으면 독이 없어지는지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엘리사가 직접 그 솥에다가 가루를 넣었더니 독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적이고 역사라고 보아야 합니다. 성도들의 삶 가운데는 이런 기적과 놀라운 역사들이 늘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이, 기적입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보리떡이면 우리가 예수님의 시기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어떤 의미였느냐 하면 어린아이의 도시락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리떡 이십 개라면 그러면 몇 사람이 정-, 먹을 수 있겠습니까?
한 네 명 정도 이렇게 어린아이가 아, 네, 네 명 정도 먹을 분량이었기 때문에 어른들이라 할지라도 가난한 시기였으니까 조금씩 다섯 개씩 정도는 먹어야 간의 기별이 갈 테니까 네 명 정도, 뭐 다섯 명 정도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치더라도 그걸 가지고 백 명을 먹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자루에 담은 어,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이거는 엘리사만 먹으라고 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많은 제자들에게 다 먹으라고 이렇게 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기근의 시기에 그래도 자기가 굶으면서 드린 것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너무나 귀한 제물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물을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런데 먹게 함 같이 나누어 먹는 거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 사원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백 명이나 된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백 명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어, 한 네다섯 명밖에는 못 먹을 음식을 가지고 백 명에게 나누어 주라고 이렇게 엘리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오병이어의 기적이 생각나는 구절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독을 먹어도 해를 받지 않고 독사에 물려도 괜찮을 그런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언젠가 선교지에 대한 간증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선교지에서도 집회 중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기적이 선교지에서 기적이 막 일어나는데 어떤 기적이 일어났느냐 하면 다리가 없던 사람에게서 갑자기 다리가 자라나기 시작하더니 다리가 자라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게 되었다는 그런 기적도 어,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도 음, 음식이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모여있는 수많은 군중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음식이 먹고 남았던 그런 기적도 어, 그 선교 역사 가운데 어, 있었다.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어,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성경책이나 나올 만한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사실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얼마든지 어디서든지 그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같은 하나님이시고 같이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전, 전능하시기 때문에 기도하면 얼마든지 우리에게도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어령 교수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어, 이어령 교수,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죠. 그분의 딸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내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이미 병원에서는 사형 선고를 내렸기 때문에 죽을 병이라고 더 이상 병원에 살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여겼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교수님은 어느 정도 마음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내가 그렇게 눈물 흘리면서 차라리 내 생명을 나누어 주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그 딸의 아이를 치료하셨고 살리셨다라는 그런 간증을 예, 봤습니다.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기적들을 예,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그런 간증들이 있지, 그런 역사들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 병든 환자가 생기면 교회가 함께 힘써서 기도합니다. 병 환자 한 명을 두고 힘써서 기도하면, 그러면 그 환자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의사는 죽는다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온 교회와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나았다라는 그런 일들이 교회들마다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서는 당연히 그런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저, 제가 그 얼마 전에 여기 오기 전에 부목사로 있던 그 교회에서도 아이 하나가 귀신이 들렸습니다. 너무나 무서워하고, 어, 할머니는 절에 다니는데, 그런데 너무나 무서워하고 아이가 그 눌려 있어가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가지고 어, 이 할머니는 절로 데려가려고 그러는데 어머니가 우리 교회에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 두 사람이 이렇게 예, 그 아이를 위해서 어, 이야기도 나누고 상담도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어, 단번에 그 아이가 아, 문제가, 귀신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 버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놀라는 거죠. 그렇게 절도 지어줄 만큼 열심을 내는 불교 신자였는데 절에도 가면 그런 어, 대단한 그런 스님들이 있는데 교회도 가면 그런 사람, 그런 목사들이 있는가 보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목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절에 가서 만약에 그 아이가 귀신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그러면 그 아이에게는 더 큰 귀신이 들어왔을 것입니다. 악한 귀신들이 역사하는 것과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이런 기적의 역사들을 보면서 붙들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기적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흉내 낸다는 것이죠. 모세가 막 지팡이를 들어서 뱀을 만들었을 때에 바, 그, 저, 바로의 술사들도 그렇게 뱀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렇게 사탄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흉내낸다는 점에서 그러면 귀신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구분하는 것에 우리가 마음에 눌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적보다도 훨씬 더 탁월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 할 때는 그런 기적을 보고 따라갈 수 있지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지만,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말씀에 붙들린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이 사용할 수 없고 귀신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곡해서 사용할 수는 있죠. 왜냐하면 수많은 이단들이 성경에서 나왔기 때문인데, 그들이 그 성경을 통해서 이단이 된 이유가 성경을 완전히 알레고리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풀어나가기 때문에 앞뒤가 맞지 않아요. 사탄이 하는 일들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내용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극히 지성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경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성으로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가 온전한 신앙으로 굳게 설 수 있습니다. 기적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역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우리의 신앙의 기반을 두게 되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기적이 멈추면 신앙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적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지만 그보다도 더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가 되고 말씀에 감격하기를 힘쓰는 귀한 교회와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미혹하는 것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을 능히 감당하여 이길 수 있는 크신 권능을 우리에게 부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과 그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대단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선포함으로 인하여 얼마든지 기적이 일어날 수 있고 역사가 나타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런 것으로 교만해지지 아니하며 미혹되지 아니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크신 그 영광의 말씀, 생명의 말씀에 우리가 마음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온전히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권능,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우리가 혹시 사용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 사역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